아트원마켓에서 2018년 새해 맞이 1호전에 참여할 작가를 모집합니다. 12월 20일부터 1월 31일까지 온라인 판매와 오프라인 전시가 동시에 아트원TV와 월간 아티스트에도 소개를 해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전화로 문의해주세요. 인사아트센터에서 12월 13일부터 18일까지 청계 양태석 초대전이 개최됩니다. 작가는 전통에 기반을 둔 수묵화와 더불어 순수 추상의 세계를 넘나들고 있습니다. 최근 시도하는 수묵화는 산수화의 표현 양식을 따르고 있으면서도 기법이나 형식에서는 개별적인 조형성에 대한 강한 욕구가 보이는데요. 무엇보다도 실상이 아닌 관념의 세계라는 점에서 기존의 수묵산수화와는 다른 관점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비현실적일 만큼 곱고 부드러운 시각적 이미지로 마음에 평화를 주는 작품들. 양태석 작가가 그린 평화와 희망의 이미지 속에 흠뻑 취해보시기 바랍니다.
말하자면 새싹이 올라오는 것을 이제 함축해 가지고 요즘 모노크롬 시대니까 추상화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희망과 평화, 지금 우리나라 사정이 국내외적으로 매우 어렵고 또 불안하고 이래서 평화를 소재로 그림을 그리고, 내 주제가 원래 장수, 부귀, 행복, 평화, 희망 이런데 이번에는 평화, 희망을 주제로 해서 그림을 그렸어요. 희망 새싹의 그림은 밑에다가 검은 색을 깔고 중첩해서 또 위에 색을 그리고 또 그리고 해서 그야말로 형상을, 새싹의 형상을 자연스럽게 말하자면 추상화되도록 그렇게 그려요. 그리는 방법은 이제 주로 팽필로 그리기도 하고, 또 이제 그림을 그리는 자그마한 도구를 내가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팽필로 그리면서 도구를 만들어서 또 그리고 또 칠하고 칠하고 해서 색칠이 두께가 않도록 그렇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림을 그리는 것은 내 직업이고, 나는 그림을 그리면 굉장히 행복해요. 그리고 자꾸 창작이 튀어나오니까 뭐 또 그리고 싶고 또 그리고 싶고 이제 이런데, 내 생활에서 그림이 전체 전부입니다.